프로게임 내일 모레요.
안 남았네. 며칠 안 남았어.
자, 시작됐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우리와 같은 박수.
김현 선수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했다가,
좋아, 좋아. 열심히 해라, 이? 박수. 자, 경기 들어갔습니다.
저분 이름이 그 법성스님, 법성스님,
법성스님. 예, 법성스님.
자, 한번 보이겠습니다.
실패하셨는데요.
밖에서 올라오서.
자. 발렸나요? 발렸나요?
그럼 다시 한번, 다시 리바운드.
고민, 법성 리바운드. 자.
박성수님 리바운드.
잘하고 있어요. 조슈파 선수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체력이 떨어져요.
바스켓.
제가 두려워하는 것이 저거거든요.
이 선수.
또 예전에서 저 선수의 탄력 때문에 두려워했어요.
그렇군요. 78년생, 적지 않은 나이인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장가도 갔어요. 장가 갔어.
힘들 텐데, 세신상.
다리가 안 풀리네요.
이 몸도 이제 레이디 되는
그렇죠. 아, 슛 실패. 오. 안평 선수. 어떤 액션인가요, 이거? 자, 20. 발라버려.
한방고. 아까운 찬스 따끔하게 올라갔는데.
저 선수 저런 거 놓치는구나.
지금 나왔습니다. 성보 선수, 요즘 기량이 예전처럼 예전의 모습을 못 보이고 있어요.
자, 레이업.
오, 성보 선수.
아니요, 심판한테 어필할 필요 없어요. 게임 집중하셔야 돼요.
오, 파워풀한데요.
근데 파울을
돌아갔나요? 돌아갔나요? 괜찮습니다.
보고하고 이제 부상까지 당하면.
진짜 안 돼. 돌아갔나요? 안 돌아갔나요? 돌아가다 말았습니다.
돌아갔었습니다.
오, 상대 다이어트로 득점하셨어요.
역시 저녁이 3년 전에 레이업이 조금 부족했지만 지금 괜찮아요. 자, 오기현 선수.
아이솔. 나이스 슛!
오. 역시 정슈퍼 선수. 리바운드 좋아요.
성보 선수 가봤습니다. 점프슛!
아우.
웬일일까요?
저희 지금 01업 올렸거든요. 01업 했어요, 지금. 지금 01업 했어요.
예전과 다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보 선수.
그렇죠. 지금 쟁이 불타올랐어요. 슬램덩크 세대.
홍구 선수!
아, 깔끔한 배트샷.
감사합니다.
저 선수가 왜 예선 때처럼 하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가끔씩 3점 좀 넣어주는 선수예요.
아, 예, 예전에 너무 활약이 적어가지고. 자, 법성스님!
법성스님!
아!
이바! 이번 자, 국민의 최우수
오. 자, 심판 콜이 나오지 않았어요.
에어볼인가요?
슛 자세, 슛 자세에서 파울이 나왔네요. 자, 과연
자유투로 돌려봤습니다.
법성 선수의 자유투 어떨까요? 와. 자, 말씀하시는 순간 우리 SSK 김창섭 해설위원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왜 또 때리고 그래? 해설하고.
시원하십니까?
자,
벌써 1대4네요. 어디가 4죠?
글쎄요.
오,
뭐야?
뱅타임.
2대4? 2대4?
4대2.
4대 어디가 4야?
파란 블루가 2네요.
아, 중간 바퀴.
친구 한 바퀴.
자, 타임 나왔어요, 타임 나왔어요.
머리 떡 졌네요.
<laughs>
네.
아. 저 선수 원래 저렇게 수성못에서 저렇게 던지는가요?
왜 끝이에요?
이 사람 수성못 올스타 아닌 것 같아.
아하,
아.
돌리고 다시.
아.
아하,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바스켓 아니에요, 바스켓 아니에요.
I'm gonna bang bang. 아,
아.
자,
<laughs> 형님, 아까 우리한테 이런 소리 안 났는데. 들었죠? <laughs>
보자.
형님! 아, 역시 바로 우리에게 실망을 주지 않아요, 저 선수.
그렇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수비 하나씩 차근차근 해야 됩니다.
그렇죠?
나이스 패스.
아, 안 돼요!
다시 바운드. 뺍니다.
결승밖에.
치열합니다.
아!
이건 아니죠! 이게 뭔가!
올라오시고 머리 끌기.
아!
아하, 오! 이 순간 6대3 더블 스코어. 야, 블루는 차근차근히 달려나요. 3부터 차근차근히.
아,
근데 저 선생님 후퇴하네.
원래 따로 국밥이기 때문에 후반전에는 경질됩니다. 전반전만 버텨주세요, 여러분.
아, 네, 없어요. 점수. 네. 7대3.
아, 전반전 7점입니다.
전반전 7대3. 점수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죠. 노란색 팀들이 득점력이 좋거든요.
살렸습니다. 살렸습니다.
우리 앞에서 보였어요.
No. 3분 남았습니다. 야, 니 경기장에 있다. 들어온나?
죄송합니다.
가보니까 니 경기장에 있다.
저기
맞춰서.
<laughs> 아이씨, 우리 팀 이렇게 인기가 좋구나.
아하, 한 번 더!
아!
공을 리바운드 내주고 있어요. 아주 안 좋아요.
타임 나왔네요.
네, 블루팀에서 타임 요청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2분 40초 남았습니다.
1분.
1분 작전 타임, 1분 작전 타임 나왔네요.
작전 타임 때 뭐 쇼 없어요?
예? 마이크 좋아요, 마이크 주고.
쇼! 코리안 쇼!
와우, 7이다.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가서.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뭐, 어디에 우리 아빠라면 좀
나 보는 모르겠어요. 아,
이뻐.
형제 같아.
아, 네, 현재 시간 2분 40초 남았고요.
나 이런 거 못해.
블루가 3점입니다.
자, 스크린 받아서.
네,
아, 저것도 저기 주특기예요.
살리기 시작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비하인드 백 드리블이랑 스크린 받아 슛.
네.
지금 점수는 어떻게 되죠?
지금 8대3입니다.
점수는 8대4입니다. 8대4.
블루가 4점입니다.
파랭이가 이깁니까?
팔이 치고 있어요.
화가 시작합니다. 홍대 선수.
고민하고 있어요.
아, 라운드 말아줍니다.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빼야죠. 그렇죠.
아, 자신 있습니다. 공격.
2분 남았습니다.
수비, 요것도 들어가죠.
아, 놔주면 안 돼요.
놔두면 안 돼요.
저 선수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딱 붙어야 됩니다.
점수가 8대 3점 차로 줄었습니다.
다 많이 놔두고 있죠. 체력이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체력적으로는 조금, 네, 그렇죠.
아,
다들 지금 세네 게임씩 하긴 소화하는
그렇죠.
재스팀 아주 좋아요.
아, 아쉽네요.
아,
네.
악셀 패스 들어갔습니다.
슈퍼 전매 특허인데요.
다시 피터팬 오른손 끝입니다.
아쉽네요. 넘어나요, 나와요, 나왔습니다. 오!
아,
지금도 안 좋았어요.
맞습니다.
좋은 차 살지 못하는군요.
아, 깔끔하네요. 오!
오,
아, 우리 약간 미끄럽습니까?
바닥 함장해야 되나요?
바닥 닦아주세요.
바닥, 바닥, 스텝, 바닥.
백호에 대자!
배꼽이 바닥 닦아.
아,
블로킹을 피하고 들어갔어요.
8대6
8대6.
오, 다 따라왔어.
물량으로 줄었습니다.
1분 8조가 저래요. 한번 후반전에는 천천히 끝까지 못하죠, 상대편이.
전반 남으신 1분 세트 타임 종료했습니다.
이조는 몰아서 넣는 대량 득점을 하는 그런 타입이고요.
그런가요?
오, 트리플.
몰았어요, 몰았어요.
아,
무리요, 무리.
저럴 때는 됩니다.
수비해야 돼요, 수비해야 돼요. 붙어야 돼요, 붙어야 돼요.
드디어! 오!
역시 어려울 때 원본 선수가
아, 어떻게 결승전까지 지치지 않죠?
그렇죠. 역시
성부 선수 원래 수비 잘하는 선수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197 1점
수비인데 지금.
벌써 4게임째, 5게임째거든요.
아, 네.
지금,
네, 안동 우방구.
매트 게임에 꼬박꼬박 참여하고 있어요, 자꾸.
그렇죠.
자꾸 거기 쓰고 있어요.
그렇죠.
아,
5분 30초.
이 바로병님께서 운동을 안 하신 지 오래됐거든요.
지금 그린팀
아, 안타까워요.
설마
아!
지금 연속 3개를 주고 있어요.
8대입니다. 10초 차로 밀리는
연속 4개를 주고 있어요.
저 선수 막아야 돼요, 저 선수!
막아야 됩니다.
8대8, 8점.
막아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격 시간.
지금 이조는 지금 천천히 하나씩 올려야 되고요. 저런 거 너무 걸려.
아!
긴장이 없어요.
그렇죠.
성 선수가 좋거든요, 성선수.
법성스님을 이용하라고, 법성스님을!
네. 차근차근히 하나씩.
네,
파고들 필요 없습니다. 네. 드라이버가 아니거든요. 우리 사람이거든요. 파고들면 안 돼요.
카운트다운 왔어요.
7, 6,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아, 3초! 3초!
이번에 잘 막았어.
2초는 공격 가능해!
원샷 플레이 해야 돼요.
치면 공격 가능해!
그린이 원샷 플레이 해야 됩니다.
아.
깝깝.
네, 후반전 9대8로
아, 전반.
전반전 9대8로 마무리하게 되겠습니다.
몇 점입니까?
9대8입니다, 9대8.
누가 9점입니까?
블루 8.
아, 형광팀이 지금 9점이고요. 8점이. 자, 김장성 해설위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역시 평점과 후반전에 강합니다. 후반에. 역시 후반에 고수환 선수를 시작으로 지금 확실히 지금 점수를 올리고 있어요.
후반전에 잘합니까? 그렇군요. 자, 전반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예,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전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전반전에는 지금 형광팀의 초반 공세가 아주 짜임새 있게 돌아가서 지금 전반 8대3까지 벌렸어요. 하지만 피터팬 선수, 이 선수 놔두면 안 됩니다. 이때 한번 터지고 나면은 쫙 솟아오거든요. 그 결과가 지금 9대8 1점 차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후반에는 마이크 없이 해설해 주십시오. 이 넘치는 원성으로 더 이상 중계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하프타임 쇼 없어요.
아니, 진짜 하프타임 쇼 놓고.
후반쇼.
아, 힘들어.
자, 셔플 댄스!
아,
자, 내가 셔플 댄스 좀 한다! 나와봐라. <laughs>
안 해.
루피! 어디 갔노? 루피야, 셔플 댄스! 왜? 상 줄게! 상 줄게! 아이, 그건 아닌데.
형 마이크 쓰면 안 돼요? 몇 초 남았다 마이크 쓰면 안 돼요?
또 된다. 그거 마이크 들라고.
아, 목 아파 죽을 것 같아요.
자.
해설 욕심.
아, 40 있어, 42. 그죠?
사실
후반에 이제 우리 SSK, WSK, 김상섭님과 입을 맞춰야겠네요.
카메라가 지금 희한한 걸 찍고 있어요.
그때 호슬 플레이 하다가.
이거, 셔플 댄스. 요즘 전 세계적으로 유행 탄다는, 유행 때린다는 셔플 댄스.
아, 후반전 시작하나요? 이 선수 뭐하죠?
으이짜! 아, 이 선수 더러워요, 더러워요. 쟤! 아.
형이 뭐 하면 더러워 죽겠다.
더러워.
형 너무 더러워요.
쳐볼라마, 진짜. 뭐라고?
<laughs>
엄마? 근데 저 쳐볼까?
자, 말씀하신 순간 후반 시작됐습니다.
네. 네, 후반전은 지금 그린팀들이 어떻게 풀어나갈지 참 궁금하네요.
나 이거 뭐라고 했니?
잘 안 들리네요.
그렇죠. 네, 하나씩 하나씩. 네, 그린 초반 러시, 지금 테크 트리 타야 돼요.
이 아저씨들 왜 하실까요?
초반 러시 지났거든요. 테크 트리 타야 돼요.
그렇죠. 후반에 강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자, 후반에 어떤 모습 보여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Post! Post up!
자, 법성 퍼스트, 슈퍼, 전슈퍼, 전슈퍼!
터닝슛!
아, 넘어가요, 넘어가!
지금 그린은 저런 좀 슛을 줄이고 파고드는, 좀 자주 파고드는, 네, 그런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안전빵입니까?
천천히. 아니면은, 네, 아니면 저기 법성 저 선수를 좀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그렇죠.
자, 아!
저런 거, 저런 거. 그렇죠. Nice floater. 아, 저런 거 조심해야 돼요. 9대9 보십시오. 지금 후반은 우두두두 따라옵니다, 막.
그렇죠. 아, 동점, 지금 동점 상황이 됐어요. 마이크 줘도 못해!
아, 역시 말씀하신 대로.
아, 좋습니다. 그렇죠. 저런 거, 예, 저런 거 이용해야 됩니다.
높은 경기.
방금 나온 플레이.
아, 걔한테 뭐 하다 못 봤잖아. 에이.
자, 다시 오기현 선수 이용하나요?
자, 오기현 선수.
잡고 지금 상황 살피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던졌어요. 들어갔어요! 3점슛 들어갔어요, 3점슛!
들어갈 폼이 아니었는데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그렇죠. 자세히 봐서는 이렇게 크게 믿음 가지 않았어요. 믿음 가지 않았는데, 일단,
네, 저 선수 특성상 저렇게 쏘는 거기 때문에.
오!
네, 서로 맞대응합니다.
나도 선수다. 나 던질 수 있다고.
네, 나도 선수.
나 3점슛 왕이라고.
그렇죠. 콘테스트 1위 선수거든요.
덤비라고. 그렇죠.
깔끔합니다. 네, 아. 수비 빡시게 막아줘야 된다. 빡시게 막아. 그렇죠.
분개했어요, 분개했어요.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아! 결정이 좋아요, 7번 선수.
좋아요, 좋아요. 네네.
아, 저기 봉 돌리는 원숭이는 뭐죠? <laughs> 저기 손오공 좀 빼주세요. 저 손오공. 저 손오공이 봉 돌리고 있어, 지금.
관심 끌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철장이라도 채워야 되나, 저.
아주 관심 대상 선수네요.
아.
네, 다시 오기현 선수 빠른 움직임 시작됩니다.
그렇죠. 저, 관용을 거. 자.
지금 그린이 지금 체력상 지금 좀 수비가 많이 좀 느슨해졌어요.
앞에 대처. 그렇죠.
와우.
아. 그 착실한 득점 이어나가고 있군요.
네.
이런 점이 이제 이 그린팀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그린, 지금 수비가 많이 지친 상태에서.
그렇군요. 예.
그렇죠. 요런 거 또 나옵니다. 네, 요런 거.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제 지금 말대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네.
역시 공격 루트의 다양함이 이 팀의 강점이 아닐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저렇게 했다가 또 빠지면 또 조동재 선수가 또 쏴주고.
아. 그렇죠. 그렇죠. 7번에 이 바로 형님 또 올라가지고.
그렇죠. 막아야 됩니다. 막아서 둘러싸야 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심판한테 어필할 필요 없어요. 형님, 심판한테 어필해도 안 먹혀요. 저 돌부처 같은 심판이라서 안 돼, 안 돼, 안 돼.
심판에게 적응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선수들은 심판에 적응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 방금 정말 옳은 소리 나왔어요.
그럼요.
네.
순서를 해야 됩니다.
좋습니다. 저런 거, 예.
아, 좋아요.
예. 오기현 선수가 지금 대량 득점 계속 올리고 있어요.
자,
3점대부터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오기현 선수 지금 계속 심판한테 어필해봐야 크게 효과가 없어요. 자기 스스로 말릴 가능성이 많아요. 저러면 안 돼요.
그렇죠. 그러면 안 됩니다.
냉정하게 가져야 돼요.
3점 슈당.
아, 아쉽네요.
아,
지금 그린 선수 지금 많이 지쳤어요. 그린 선수들. 많이 지쳤어요.
그렇죠.
지금 그렇다 할수록 조직력을 살려야 됩니다. 외국 농구하면 안 돼요, 지금.
그렇죠.
아웃.
아, 콜 나오지 않았어요.
자기가 터치된 것 같은데요.
정당한 터치로 봤어요.
자, 볼터치 아웃. 블루 공격됩니다.
터치아웃으로 나왔네요.
네.
자, 다시 블루 공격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오기현 선수. 지금 성구 선수 지금 바짝 붙어야 됩니다. 바짝 붙어야 됩니다. 바짝 붙어야 됩니다.
마크, 자유투.
아, 요런 거 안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요.
아, 이런 거 놓치나요?
Referee.
아, 부상.
부상.
부상이 나왔어요.
지금 몸부림이 심했는데요.
자, 백호비, 뭐하노? 야, 빨리, 빨리 뛰라, 임마. 아, 부상이 나왔어요.
골절되는 소리가 들리던데.
소리 나는데,
아, 박소리.
뚝 소리 나는데, 아까.
이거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손가락 꺾였다.
아, 안타깝네요.
아, 이렇게 아프면 안 되는데.
응? 파스 뿌려봤나? 아, 뿌려봐야지, 마. 파스 안 뿌려봐야지. 에이, 자식, 저기. 파스만 저기 왔다 갔다. 그럼 나다, 그지? 맞아도, 씨, 영석이 뿌려야지, 니가.
다들 병호 형이라서 들겁다.
계속 뿌려야 돼, 맞아도.
결과적으로 내가 보기엔 배꼽 니가 잘못한 것 같다.
네.
응. 자, 대체 선수. 어? 아, 이게 누군가요? 미국에서 온 팀의 흑인 선수예요, 흑인 선수.
저 선수 구경꾼 아니었습니까?
6분 40초 남았습니다.
아, 아니요, 흑인 선수, 흑인 선수.
6분 20초 남았습니다.
구경꾼인 줄 알았는데 저는.
6분 20초.
아, 좀 전까지 옆에서 구경하던 그 선수가 선수였거든요.
아, 이 중요한 시기에 부상 선수 생기고요.
<laughs>
1점 차에.
부상 없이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오늘 좀 즐기는 마당인데.
자, 다시.
네, 다시 선수들 조심해야겠어요. 서로 서로 보호해야겠어요.
이거 음악 없으니까 생각보다 심심한데?
그렇죠.
아, 좀 뻘쭘하긴 하지만 나쁘지 않네요. 역시 파티는 음악이죠.
비용 안 가도 되나?
아,
너무 속이 쓰려요. 저런 거 하나하나가 마지막 한 골에 영향을 주거든요.
네, 그렇죠.
후반일수록 저런 거 집중해서 넣어야 됩니다, 꼭.
그렇죠.
네.
자, 말씀드린 순간 다시.
자, 그린은 더욱 수비에 집중을 해야겠고요. 블루는 지금 차근차근히 또 한 점씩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 나이스 스크린. 그렇죠. 저런 거 좋습니다.
아,
지금 플레이 흐름이 끊겨서 지금 오견 선수와 지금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요. 하지만 지금 충분히 달아올라 있어요, 지금 양팀 다.
천천히 하나씩 밖으로 빼고요. 밖으로 빼고요.
아!
어우, 자, 중요한 시에 바스켓 카운트 나옵니다.
저 법상 선수 예선에서 나오지 않은 저런 모습 아주 좋네요.
역시 결승이니까 나올 수 있는 플레이겠죠.
그렇죠?
예전엔 제가 봉사했습니다.
아,
누군지 밝히지 말아주십시오.
그래도 숨은 사람이 여기 있네. <laughs> 괜찮습니다.
오경 선수, 아, 네.
5분 남았습니다.
아, 역시 결승전이라 그런지 경기가 좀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네. 좀, 요럴 때는 좀 심판들이 body check를 하면 좀 바로바로 좀 파울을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저희 게임에 임하는 선수들도 즐기는 시합이라는 걸 잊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결승 상품 별거 없거든요. 우승해봐야 뭐 주는데.
별게 없다는 거 한번 방송으로 해주시죠, 이렇게 마이크로.
자, 일단 잘하네요.
아, 이런 순간?
<laughs> 일단 잘하네. 일단 넣었거든요. 일단 잘하는데 우승 상품 별거 없으니까 목숨 안 거셔도 됩니다.
4분 30초 남았습니다.
목숨 안 거셔도 쌩얼 안 차요. 경찰 출동 안 합니다.
<laughs> 아, 지금 오경 선수 지금 대량 좀 계속 해주고 있어요.
오, 그렇죠. 자, 아우.
우와!
싸다고 때리지 않았어요. 싸다고 때리지 않았겠죠?
싸다구는 아닙니다.
아, 그렇죠.
팔뚝으로.
싸다고는 아니에요.
네.
자, 법성, 법성! 아, 완벽하네요.
네, 지금 신체를 이용해서 확실히 신체를 이용해서.
4분 남았습니다. 4분 남았어요.
예?
4분.
이름이 법성이에요. 성 모르겠어요. 우리 법성 스님이라고 불러요. 3점? 아, 들어가지 않는군요. 자, 석점차. 오, 오!
아, 이제.
결승전에서 또 이 법성 선수가,
뭐가 나왔습니다.
아, 배터리가 없네요.
Oh my god.
빰, 빠라밤, 빠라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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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여기서 종료입니까?
3분 30초 남았습니다.
3분 정도는 버텨주셔야지.
정규 방송 관계로 끝나는 거 아닙니까?
아, 쓸데없는 촬영을 너무 많이 했어.
네.
아, 아까 끊었어야 되는데.
그러게, 아.
자, 그러나 우리 중계 계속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 순간 14대 18. 지금 또 한 골 넣었고요.
예. 자, 작전 타임. 뭐, 배터리 없는데 작전 타임 어떡해. 중계 안 되잖아, 이거.
예시, 정예시.
3분 14초 남았습니다. 3분 14초.
자, 촬영 재개됐습니다.
네, 들어. 그렇죠.
오, 3포인트.
요거 나오네요, 이제. 요 작전 나오네요, 이제.
아.
네네.
그러나 이 법성.
좋습니다. 예. 지금 차근차근히 지금 그림은 지금 많이 지쳤기 때문에 지금 천천히 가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점수차도 있고, 무리할 필요 없이.
아. 아직 이렇게 포기하기는 이른 시간이죠.
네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왜냐? 8조 이때까지 그렇게 했거든요. 네. 8조 이때 후반에 계속 뒤집었어요.
아, 그 저녁에 봤어요.
아, 또 중요한 시기에 넣어주네요. 중요한 시기에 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렇죠. 또 넣어야 될 걸 놓치지 않는 게 또 저 팀의 장점이기도 하죠. 옐로우 팀의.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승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그렇죠. 자, 말하는 순간, 아, 돌파!
네. 아, 진짜 저런 살려줘야 됩니다, 계속.
2분 30초 남았습니다.
자.
아, 좋아요, 좋아요, 커린.
오!
회복했어, 회복했어.
다시 돌아왔어요, 성보 선수.
그렇죠. 네, 발업 성보.
아.
2분 20초 남았습니다.
자, 아직 시간이 2분, 점수 차는 6점 차.
6점 차, 6점 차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가능해요. 충분히 가능해요.
왜냐하면 12번 선수 2점도 있고요. 오견 선수의 대량 득점 있거든요.
그렇죠.
네.
아. 하지만 역시 마음이 급해졌는가요?
1분 남았습니다. 2분.
돌파로 게임을 풀려하는 그런 성향이 보이네요.
지금 오견 선수의 미들슛으로 한번 만회를 했으면 좋겠네요. 계속 돌파를 해서 지금 추가를 했는데 좀 템포를 살짝 늦춰서 미들로 한번 마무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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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자, 일단 슛자세니까 자유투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짧죠, 네. 저거 짧으면 저거 지쳤다는 거거든요.
아, 저런 걸 자유투 하나, 요거,
이제 후반에 정말
준결승전 자유투 하나로 올라왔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차근차근히 자, 돌고 돌아야 됩니다.
자, 계속
그렇죠.
진행됩니다.
나와주죠. 포스트 나와줘. 오른쪽 떨어져 주시고요.
그렇죠.
미들 갑니까?
법성! 아, 안타깝네요.
1분 20초 남았습니다.
자, 아.
지금 2분 안 나온 상황.
역시 이 안백 선수와 이 팀에게 기량차는 좀 심하게 나기 때문에 이 어떻게
6점 차.
1분 10초 남았습니다.
작용할지.
네, 안백 선수의 좀 공백이 조금 보이긴 보입니다.
예.
팀에게 더 좋다는 건가요? <laughs> 그런 건 아니죠.
1분 남았습니다.
아,
아.
흑형은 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이제,
저 선수 겉도는 게 특징이에요. <laughs> 전혀 저 흡수하지 못하고 겉돌고 있어요.
잘 안 주고 있어요.
아,
티맥 선수가 원래 잘하는 게 안에서 클린 플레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저 선수가 팀액이었습니까?
그렇죠. 흑덕 선수처럼.
딱 보면 티맥입니다. 딱 보면 티맥. 손 크기 보면 소뚜껑이고, 얼굴도 보면 눈이 희내가 절반 풀렸고, 저 선수가 티맥이죠.
네, 중요할 때 넣어주네요, 또.
아,
역시. 네. 수성권 올스타.
그렇죠. 중요할 때 꼭 넣어줘야.
5분 남았습니다.
자, 점수를 5점 차. 시간이 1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점수는 5점 차 1점.
자, 사고만 들어간다면 거의 기울었다 봐야 돼요.
그렇죠. 아, 작전 짰어요. 작전 나왔어요.
팀파울,
자, 이거 파울 작전인가요? 파울 작전? 점수차 다 4점 차에서 파울 작전이 나왔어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54초 남았습니다.
아, 지금 좀 일감은 입장은 딱 적절했다는 것 같아요. 여기서 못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2점 넣겠다는 거죠.
아, 법성 넣었어요.
됐어요.
넣었어요.
아, 중요할 때 넣어주는 이런 게 역시 결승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넣어야 될 거 놓치지 않는.
아, 2점 갑니다. 2점 갑니다. 이제 그림이 2점, 블루 2점 갑니다.
와!
그러나,
블루 2점 갑니다. 그렇죠. 아!
아,
지금 파울을 끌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파울을 끌어줘야 되거든요. 아, 네.
아!
지금 거의 뭐, 쓰레기콜로 30초 남았고요.
33초 남았습니다.
기울었네요. 기울었어.
힘듭니다.
자.
그래도 끝까지 긴장을 놓치지 않고 수비는 해야 됩니다.
30초.
아, 열어주는군요.
26초 남았습니다.
열어줘요.
네, 열어줘.
26초.
1점짜리 그냥 뭐 저도.
그렇죠. 1점을 주고 시간을 보는 거죠.
네, 그렇죠.
자, 공격 시간을 봅니다. 공격 시간을 벌어요. 자, 파울 작전 나오면 점수가 많이 벌어져 있고요.
좀 무리가 감이 있는데.
아,
15,
그러다 바로 던져야 되는 상황.
12, 10, 9, 7, 6, 5, 4, 3, 2,
아.